매일 밤마다 두 명의 여자 귀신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는 죽은 엄마의 모습으로, 또 하나는 죽은 누나의 모습으로. 그런데 나타날 때마다 그냥 나타난 것이 아니라 오른손에 칼을 가지고 그리고 제 심장을 찌르면서 그렇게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피할 수 없는 영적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철수 치유스토리의 정철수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경험했던 영적 싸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 고향은 충청남도 홍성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어느 따뜻한 봄날이었습니다. 누군가 저희 집 현관을 똑똑 두드렸습니다. 나가보았더니 저희 집에서 자취하는 같은 학교의 친구였습니다. 그 친구는 저를 보면서 철수야, 교회 가자. 교회 가면 예쁜 애들이 정말 많아. 그런데 이 이야기에 얼마나 제가 감동을 받았던지 또 은혜를 받았던지, 야, 교회 가면 여자친구 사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그 친구를 따라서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교회를 다니게 되었는데 교회를 몇 달 다니면서 저는 많은 회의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성가대라고 하는 어떤 기관이 나와서 찬양을 하고, 또 목사라는 사람이 나와서 설교를 하고, 또 예배가 끝날 즈음 하니까 헌금을 드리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설교하고 헌금 드리는 이러한 것들을 볼 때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야, 여기 모인 사람들이 조금 모자라구나. 나보다 아이큐가 좀 더 낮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제 교회를 다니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여자친구를 반드시 사귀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끝까지 참고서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이 되니까 이제 교회를 다니든 안 다니든 확실하게 결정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를 테스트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펴서 마태복음을 읽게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는 그 장면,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는 이 부분을 읽을 때 놀랍게도 제 마음속에서 아주 커다란 어떤 우레소리가 들리게 되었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마음속에서 울려 퍼지는 이 커다란 음성에 제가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그리고 저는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성통곡을 하면서 읽던 성경을 눈물과 콧물로 적시게 되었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작정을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주의 종이 되겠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짊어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신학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에 저는 하나님과 하나의 약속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제부터 교회 다니면서 어떠한 제사도, 어떠한 제사상에 올라간 음식도 먹지 않겠습니다. 그때만 해도 추석과 설이 되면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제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부터 어떠한 제사도 그리고 어떠한 음식도 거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부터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교회 다니면서 우상숭배할 거 다 하고 또 그 제물 먹을 거 다 먹었을 때는 어떠한 영적인 공격도 없었지만 제가 우상숭배를 거부한 그때부터, 그날 밤부터 두 명의 여자 귀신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는 스스로 목숨을 끊은 제 엄마의 모습으로, 또 하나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여고에서 자살했던 누나의 모습으로. 그런데 이 두 귀신이 나타날 때 그냥 나타난 것이 아니라 손에 칼을 들고 저를 협박을 했습니다. 그때 얼마나 두려웠던지, 얼마나 무서웠던지 모릅니다. 또 매일같이 가위 눌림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삶이 오랫동안 지속되다 보니 제 삶이 정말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스물네 살이 되었을 때 하나의 꾀가 생각됐습니다. 제가 당시 전문대학교를 다닐 때였는데 대학교 편입을 통해서 이 집에서 도망쳐야 되겠다. 그래서 이 영적인 공격에서 해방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충청도 홍성에서 가장 먼 경상도나 또는 전라도에 편입시장이 열리는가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전라도 광주에서 편입시장이 크게 열렸습니다. 이때가 기회다 싶어서 저는 광주로 편입을 해서 드디어 충청도 홍성에서 도망치게 되었습니다. 도망치면서 저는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이제 나는 해방이다. 드디어 나는 이제 영적인 것에서 자유로워졌다. 드디어 귀신이 나를 죽이지 못할 거야 라는 생각에 너무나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일 년에 월세 칠십만 원짜리 별 볼 일 없는 자취방이었지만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첫날 밤 너무나 기쁜 나머지 편안하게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제가 충청도 홍성에서 살 때는 매일같이 귀신이 나타났기 때문에 저는 귀신에게 공격당할 그러한 마음의 자세를 이미 갖추고 잠을 잤고, 또 매일같이 가위 눌림에 당할 것을 알면서 그렇게 생활했기 때문에 뭐 커다란 어, 어떠한 부담감이 없었는데, 전라도 광주에서 첫날 밤을 보낼 때는 더 이상 영적인 공격이 없을 거야 라고 방심을 하고 편안하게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두 귀신이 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제 눈을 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여기까지 도망쳤다고 해서 내가 너를 포기할 것 같아? 너를 포기하지 않을 거야. 너를 죽일 거야! 하면서 칼로 제 심장을 팍 찌르는데 얼마나 아프던지 어떠한 준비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심장을 칼로 공격을 당했을 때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비명을 지르면서 제가 잠에서 깨어났는데 온몸이 식은땀으로 젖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광주의 첫날 밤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을 믿으면서 점집을 다니시거나 사주팔자를 보시거나 또 철학관을 다니시거나 제사를 드리시거나 이러한 우상숭배를 하는 분들이 있다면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죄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비록 제가 예수를 믿고서 많은 영적인 공격을 받았지만 저는 지금 이 순간도 후회하지 않고 자신 있게 여러분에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여러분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영적으로 깨끗해야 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정철수 치유스토리의 사역에 커다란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정철수 치유스토리의 정철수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